신규 젬들 나왔죠. 보조잼하고 액티브잼 합쳐서 19개가 새롭게 나왔는데요. 이 신규 젬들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같이 살펴보면은, 자, 면죄 스킬 첫 번째, 생각보다 물리딜이 좀 세죠. 소환수 스킬인데 물리깡딜이 좀 셉니다. 지배의 맹타 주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디언이나 네크로맨서 쪽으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소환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디아블로 3에서 부두 술사 one tool로 진행했는데 여기서 소환 빌드 너무 많이 되어가지고 네크는 GGG가 좋아해요. 다음은 전투마법사의 함성입니다. 함성을 지르고 나서 근접 공격을 하면 연결된 주문 스킬이 같이 떨어지는 그런 스킬이에요. 주문 피해에 적용되는 증가 및 감소 수치의 25%를 공격 피해에 적용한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전투마법사 효과랑은 반대가 되죠. 원래 전투마법사는 주무기 피해를 주문 피해로 획득시켜주는 건데 얘는 주문 피해를 공격 피해에 추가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보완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퀴지터의 전투마법사랑 광신주의를 겨냥한 스킬이라고 생각돼요. 광신주의는 근접 공격 스킬을 4번 했을 때 시전속도랑 효과 범위 증폭이 있고 마나 소모가 감소하는 그런 효과인데 요걸 써가지고 진행을 하라는 것 같습니다. 단점이 쿨 타임인데 이 쿨 타임 동안은 광신주의로 버티고 광신주의가 없을 때는 함성을 질러서 다시 광신주의를 쌓도록 진행을 하라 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광신주의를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상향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전기 타격의 충격 폭발 뭐 이런 식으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다음은 뼈박살이라는 스킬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공격이 적을 최초 명중할 때 외상 1 획득이에요. 근데 중첩이 많이 쌓일수록 데미지 증폭도 큰데 받는 물리 피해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데미지는 상당히 세고 효과 범위도 엄청나게 넓게 넓힐 수 있지만 반사 데미지 유의해야 된다는 거. 다음으로 저항의 깃발, 방패타세, 요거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항 깃발은 새로운 깃발 스킬인데요. 회피 및 방어도가 증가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본인에게도 적용이 되는지 조금 애매한데 주변 동료들이라고만 적혀있는데 이게 본인에겐 적용이 안 되나 봐요. 애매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방패타쇄 스킬이 이번에 방패 스킬 새로 나왔는데요. 이게 단일딜이 상당히 세요. 왜냐면은 파동이 겹치는 위치에서는 적이 파동 2개에 명중될 수 있습니다. 샷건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기본 데미지가 상당히 센 편이고, 근데 매핑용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으니까 환영 방패 투척이랑 같이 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다음으로 매복! 이번에 새로 나온 이동 전용 스킬인데 점멸 태그가 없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연막지뢰, 화염질주, 질주 이런 거하고 쿨 타임 공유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액트 진행할 때 이동 스킬 하나 더 쓴다는 느낌? 다음으로 칼날덫인데 지금 덫은 외국에서 얼음덫이 굉장히 핫하대요. 다음은 폭발성 혼합물, 플라스크 던지는 거 있죠. 이게 일단 메커니즘 자체는 패스파인더로 상위 다중 같은 걸 달아서 던져서 데미지 주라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샷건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좋냐 안 좋냐가 판단될 것 같습니다. 일단 데미지 자체가 높긴 한데 근데 그 밑에 보시면 점화 피해의 49% 증폭이라고 되어 있죠.
냉기디 피해 추가, 번개 피해 추가, 화염 기본 피해가 있다. 이거를 점화로 이용할 수 있고 점화 피해가 증폭된다? 라는 생각으로 엘리멘탈리스트의 화염형성자를 이용해서 화염벽을 깔고 걷다가 혼합물 던지고 요런 빌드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다음은 영체나선 POE식 햄딘이 나왔죠. 근데 딜이 정말 셉니다. 지금 딜 보시면은 공격 속도도 기본 수치의 110%, 공격 피해, 추가 피해 효율 보시면은 250%예요. 거의 강타급. 거기에다가 튕기면서 단일 몬스터에게 데미지가 여러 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근데 상당히 퍼지는 게 느리거든요. 그래서 매핑할 때 불편할 것 같아요. 근데 사이러스처럼 얄쌍하고 도망도 잘 가는 몬스터는 이제 면담 신청하기가 좀 어렵겠죠. 여기에다가 바알 얼음벽을 쓰면은 바알 얼음벽은 원형으로 벽이 생기는데 캐슬링 만들고 걷다가 영체나선 쓰면은 튕기면서 샷건 딜 들어간다 라는 일단 행복회로를 좀 돌려보고 있어요. 폭풍우 스킬입니다. 화살 꽂아서 데미지 주는 거 있죠. 화살 하나당 광선을 4개 발사하고 사라지는 거예요. 한 번씩 4번 발사하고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단일딜 집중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집중이 된다면은 20개만 꽂혀도 연발 사격보다 센 데미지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다중을 사용하기 때문에 딜 감폭이 좀 심할 것 같다. 괜히 100개까지 준 게 아닌 것 같아. 꽂을 수만 있다면은 데미지는 점점 올라간다. 근데 렉 걸린다고 폭발화살도 20개밖에 안 했는데 얘는 뭔데 번개 스킬인데 100개까지. 다음으로 겨울에는 디아블로2의 소서리스 프로즌 오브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정말 마지막 타격이 센 것까지도 그대로 가져왔어요. 근데 표기상 데미지가 정말 안 좋아요. 169에서 254 많이 약하죠. 샷건의 가능성이 있어요. 단일 몬스터에게 여러 번 데미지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고 막타 데미지가 많이 늘어나요. 막타가 8발 전부 꽂힌다? 역대급 데미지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그렇게 안 해놨겠지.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물의 구체에다가 연쇄 챙길 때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까지 과연 막아놨을지 이건 한번 경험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스킬을 경험해보지도 못했는데 버프를 시켜줬어요. 왜 버프를 시켜줬는지 우리는 생각해볼 필요가 있겠죠? 얼마나 자기네들이 써봤는데 이건 아니다 싶어서 버프를 시켜주지 않았나. 이 스킬이 관통이 안 되기 때문에 관통을 챙기든가 아니면 희전 속도를 높여서 타격 빈도를 넓히든가 요 선택지가 가능한데 제 추천은 형제단의 권능격분 세팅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격분 하나당 피해 4% 증폭도 지금 보조잼이 많이 너프된 상황에서는 굉장히 큰 효과거든요. 아마 빌드의 진가가 좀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형제단이 이번에 비쌀 걸로 예상이 돼요. 이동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도 증가시켜주고 시전 속도에 피해 증폭까지 다 있으니까. 다음은 금단의 의식인데요. 요게 체력 소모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체력 소모 메커니즘을 극복해야 되는데 아마 얘들이 기존 설계한 거는 대마법사의 상아탑이나 샤브론, 굳이 대마법사는 아니어도 괜찮고 로우 라이프를 써라 라는 게 기존 설계인 것 같은데 토템을 연결해서 쓰면 어떻느냐. 토템 피통이 노드를 투자했을 때 14,000, 15,000 정도가 돼요. 여기에 생명력 12%다? 플랫 데미지만 거의 2,000 가까이 됩니다. 토템 여러 개 나오고 하이로펀트로 쓰면은 딜 증폭까지 있으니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토템하다 실패하면은 대마법사 해보고 대마법사 안되면은 기본 설계대로 가면 되지. 자, 마나 결속. 대마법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 있는, 일단 마나 소모가 굉장히 커요. 보조잼들 마나 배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마나 소모가 너무 큰 편이고, 이게 뭐 샷건 데미지라든가 여러 번 데미지 입힌다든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단일 데미지로 좀 약하지 않을까. 한방 데미지는 뭐 다른 스킬보다 좀 세겠지만 많이 쓸 수 없다는 면에서 좀 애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단일 데미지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자, 그 다음 수학자 소환. 일단 저는 소환 빌드를 안 했기 때문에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자, 소환수 먹고 버프 되는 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6초 동안 공격 피해 40% 증가, 속도가 20%씩 증가, 공격 시전 이동속도, 그리고 피가 50% 회복되는데 이게 생명력 낮을 때 먹는다고 해요. 그게 쿨 타임이 6초. 그냥 심심할 때 주변에 애들 집어먹는 거, 입심심할 때 먹는 거는 쿨 타임 25초. 얘 하나만 믿고 써야 되는데 버프가 너무 꾸지다. 근데 기본 스펙을 좀 봐야 이 스킬이 좋다 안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조금 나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성 격발입니다. 진짜 어떻게 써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와요. 우주의 영사기 플러스 지속시간 감소 보조, 이렇게 쓰는 게 가장 무난하지 않나. 2.5초 뒤에 터지는데 그 사이에 사이러스가 Everlasting Fire 해가지고 막 도망다니고 이러면은 속 터지죠. 속 뒤집어질 거야 아마. 아니면 반대로 지속시간을 겁나게 넓혀. 한 50초 뒤에 터지도록 설계해두고 그 사이에 30번 캐스팅한 뒤에 보스방까지 30초 안에 달려가요. 그 뒤에 <laughs> 터질 때 이제 보스랑 막 그냥 부벼, 그냥 비벼. 마지막으로 보조잼! 참수보조, 대지분쇄자 보조, 쇠뇌 집중사격 보조, 이렇게 세 개가 나왔는데요. 참수보조가 그나마 좀 좋아 보여요. 이게 낮은 생명력 대상에게 딜 증폭이 무려 49% 증폭이 있고요. 타격 스킬만 헤드헌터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안 그래도 뭐 보조잼들 많이 약해졌는데 데미지도 꽤 준수하고 헤드헌터 효과까지 얻을 수 있고 지속시간 초기화까지 가능한 요거 참수보조는 플리커나 번타, 정전기 타격 이런 속도 빠른 빌드에 쓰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대지분쇄자 보조, 이거 강타류 스킬에 연결해서 쓰는데 데미지 감폭이 없어요. 공격 속도 감폭만 있고 어떤 강타를 써야 될지 좀 애매합니다. 여기에다가 축성의 진격을 달면은 토템 자체가 순간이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걸로다가 오토 매핑이 될지 궁금해요. 마지막으로 쇠뇌 집중 사격 보조. 이 스킬은 근데 처음 딱 봤을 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한 지점을 향해서 계속 화살을 쏴야지 쇠뇌도 같이 쏴요. 집중유지처럼 계속 말뚝딜을 요구하는 보조잼이라서 이게 과연 매핑 단계에서 나중에 한 방에 푹 나고 이럴 때 과연 쓸 수 있을까? 이렇게 일단 신규 젬들을 알아봤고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나눠봤고요. 번개 타격 빌드를 제가 가이드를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번개 타격을 추천드리는 이유, 다른 애를 너프를 먹었는데 얘는 상향이 됐어요. 그 이유는 한 요정도 있습니다. 원소 상태 이상 회피도 가능하고, 이게 3.13 버전에 제가 올려둔 게 있는데 그대로 따라하셔도 괜찮아요. 1편에서부터 한 3편, 4편까지는 그대로 따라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작 방법은 좀 많이 어려졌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spec up에 대해서는 살짝 고민거리가 생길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 빌드도 다 제작이 어려졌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고맙습니다.